출발하겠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서울 5경주 국산 5등급 말들의 1300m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안쪽에서 1번 히어로 질주 이상규 기수와 함께 선행을 모색하고 바깥쪽에서 3번 그린 콩코드 정정희 기수와 함께 선행을 뺏어냈습니다. 3번 그린 콩코드가 가장 앞서 달리고 그 뒤쪽에서는 안쪽 1번 히어로 질주, 바깥쪽 2번 미스 콩코드, 그 바깥쪽 7번 영원하라 김태희 기수와 함께 따라가고 그 뒷선에서는 많은 관심을 받는 9번 초원돌풍이 문세영 기수와 함께 추격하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8번 벌교위수와 10번 에클레어 이 두 마리가 모습 보이고 그 뒤쪽 4번 엑설런트 마타와 바깥쪽 11번 우주의 봄, 최하위로는 5번 터치참과 6번 샤인볼트가 모습을 보이면서 이제 곡선주로 중반에 지나고 있습니다. 3번 그린 콩코드, 2번 미스 콩코드 이 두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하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3번 그린 콩코드 정정희 기수와 함께 가장 먼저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3번 그린 콩코드 안쪽에서는 1번 히어로 질주, 2번 미스 콩코드가 바깥쪽에서 추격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3번 그린 콩코드 안쪽에서 1번 히어로 질주, 3번 그린 콩코드를 조금씩 넘어서기 시작합니다. 1번 히어로 질주, 3번 그린 콩코드 이 두 마리의 접전 싸움. 1번 히어로 질주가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 3위로는 2번 미스 콩코드가 모습 보이면서 이제 3번 그린 콩코드, 1번 히어로 질주, 3번 그린 콩코드, 1번 히어로 질주 이 두 마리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3번 그린 콩코드 정정희 기수와 함께 경주 종반 결국 우승을 다시 가져왔습니다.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그림입니다. 3번 그린 콩코드, 1번 히어로 질주, 그리고 3위권 2번 미스 콩코드가